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 방송 구독하신 분들에게 무료로 상담해 드리고 있는 가람법사입니다. 자, 아직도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빨간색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과 좋아요도 해주시고 문자나 카톡으로 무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711번째 시간으로, 자, 개그맨 잘 아시죠? 김준호 씨, 역시 또 개그맨인 김지민 씨, 이 두 사람 사주궁합을 가지고 과연 결혼할 수 있을까요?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김준호와 그 김지민은 같은 개그맨 출신으로 방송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죠. 그래, 이 두 사람이 얼마 전에 공식적으로 연인 사이다, 열애를 인정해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자, 김준호 씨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한번 장가 갔다가 온 돌싱이죠. 이혼남이고, 김지민은 노처녀입니다. 자, 먼저 그 김준호 씨 사주는 을묘생 토끼띠죠. 그러니까 올해 48살입니다. 그리고 자월의 을목이니까 겨울의 꽃나무죠. 겨울의 꽃나무. 자, 편인격이죠. 편인격에 수생목 해가지고 편인격에 추운 겨울 꽃나무가 태양을 봐야 꽃을 피우니까 사화가 용신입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면은 자묘 형살하죠. 형살도화합니다. 자수와 묘수는 도화살이죠. 그래서 일찍부터 이 인기를 먹고 사는 연예인인데, 그 자묘는 좀 이렇게 구설이 많이 따릅니다. 인기도 있지만은. 그리고 태어난 을사일주죠. 을사 목생화 하니까 상관인데 상관을 깔았는데 용신이죠. 그러니까 상관용신이 아주 재주가 많습니다. 그리고 요 을사일주는 나체도화살. 도화살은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 바람 핀다, 인기가 많다 하는데 나체는 발가벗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옛말로 하자면은 한량기가 많은 사주다. 요즘 현대적으로 말하면은 재주가 뛰어나고 인기인으로 주변의 시선을 받아서 인기로 먹고 사는 사주다. 그래서 이분이 개그맨으로 말 잘하죠. 그래서 인기를 얻는다. 자, 그러면 이 사주에서 여자를 찾아보면은, 지우겠습니다. 여자를 찾아보면은, 자, 이 무토가 정재 내 부인입니다. 부인. 본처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 무토는 옆에 을목을목 나와 같은 존재 사이에 끼어 있죠. 그 나보다 이 존재가 이 묘목왕 걸록을 깔았으니까 더 힘이 강합니다. 그러면 이게 가만 안 두죠. 자, 군비쟁재입니다. 군비쟁재로서 여자운이 아주 약하죠. 그리고 이 여자는 토국수 자기하고 재성에 이렇게 암합을 합니다. 임계. 자, 이렇게 암합을 하니까 토국수 정재니까 재물, 사업, 사업에 관심이 많죠. 그래서 이 여자는 남편의 신경을 쓰고 내조하기보다는 자기 사업에 열중한다. 그리고 이 남자하고 살면은 여기에 군비쟁재로서 다 깨집니다. 결국은 같이 못 산다. 자, 그리고 연주에 있으니까 부인이 2살 연상입니다. 시주에 있으면은 연하로 보는데 대개 연월주에 있으면은 연상의 여자로 봅니다. 자, 26 을유대운에서 을유대운 병술년에 결혼했습니다. 32살이죠. 32살에 병술년은 이렇게 목생화 화생토 이 술토가 왔죠. 술. 이 무술의 뿌리가 아가 이게 정재입니다. 정재. 결혼해가지고 12년간 살다가 뭐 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김준호는 부인하고 결혼했지만은 애초부터 필리핀이 뭐 공부하고 싶다 사업하고 싶다 해가 부인이 공부하고 싶다 사업하고 싶다 해가 필리핀의 기러기 사주로 기러기 생활로 오랫동안 살았다 합니다. 그러니까 남편하고 같이 살면 이게 깨지기 때문에 사업을 찾아서 타강객지로 떠났다, 그렇게 봅니다. 그러다가 그 갑신대운에 36 갑신대운의 <clears throat> 무술년에, 무술년 2018년이죠. 이 술은 전부 정재입니다. 엄청 스리 강하게 오죠. 그리고 이 갑목은 겁재입니다. 겁재가 이거를 극하죠. 사주의 목극토를 극하니까 안 그래도 군비정재인데 군비정재가 대운에서 넘어와가지고 탁 쳐버립니다. 그리고 요 신자로 합을 하니까 이 부인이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이혼했다 합니다. 자, 다음은 김지민 씨는 갑자생이니까 올해 39이죠. 해월은 이 좀 초겨울로 봅니다. 초겨울의 무토 태산이죠. 근데 겨울산에 나무가 이렇게 우거져 있고 물이 많죠. 해자축하고 자진하고. 근데 화인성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뿌리가 없는 사주니까 굉장히 신약하죠. 근데 이분은 태어난 일주가 무진입니다. 무진. 무진 개강이죠. 굉장히 힘이 강합니다. 개강, 백호살. 아주 활발하고 활동적이고 남한테 기세가 안 꺾이죠. 그리고 또 홍염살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아주 자기 주장이 강하고 활동성이 강하고 그런데 화가 없으니까, 인성이 없으니까 사주가 좀 춥죠. 그래서 화려한 조명을 받는 연예계, 연기자, 방송 진행자 그런 게 사주에 잘 맞죠. 그리고 재성이 강하죠. 그래서 돈도 잘 번다. 근데 남자를 찾아보면은 남자가 너무 많죠. 여기 편관이 있고 요 정관이 있죠. 자, 애인도 있고 본남편도 있습니다. 근데 이 애인도 힘이 강하죠. 이 일찍이 지나가는 남자하고 이게 정관 본남자인데 의뢰 수생목 하니까 힘이 강한데 이게 공망입니다. 공방지니까 비어서 망했다. 그러니까 이 남자도 나한테는 도움이 안 되죠. 그리고 또 사주에 해중 갑목이 있죠. 갑목이 편관, 진중 을목이 있죠. 을계모하니까 정관.
그러니까 신약한 사주에 관이 많은 거를 관살혼잡이라 합니다. 신약 관살혼잡. 그러니까 남자운이 좋은 편이 아니죠. 남자가 나한테는 무거운 짐과 같은 존재죠. 화가 있어야 목생화, 화생토, 살인상생 해가지고 사주가 좋아지는데 화가 없다. 대신에 이제 화대운이 좀 늦게 들어옵니다. 38 이후에 48, 이때 이제 경오, 이렇게, 경오, 그 다음에 기사 58, 늦게 들어오죠. 그럼 이분은 요때부터 부자를 살기 시작한다. 자, 아무튼 남자가 많은 사주니까 남자를 상대로 하는, 많이 상대로 하는 연예인 사주가 좋다. 그리고 또 이분은, 김지민은 전부 연월간에 있으니까, 연상의 남자, 나이가 차이가 많이 난다. 김진호와 9살 차이 나죠. 자, 그러면은 이 두 사람의 궁합적으로 보면은, 자, 서로 극은하고 있지만은 이 남자 입장에서 보면 목극토, 이 여자가 무토니까 이게 정재, 본부인이죠. 그리고 여자 입장에서 보면은 목극토, 정관. 그래서 일관이 서로 남편과 배우자로서 합이 맞죠. 그리고 이제 일지로 보면은 사진 이렇게, 이거는 지망살입니다. 땅에 그물을 쳐놨다. 새를 잡기 위해서. 그러니까 싹 묶어 놓으니까 서로 지금 끌어당기고 있죠. 예. 그럼 과연 언제쯤 결혼할까? 자, 임인년은 보면은 이게 재성이 하나도 안 들어오죠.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이 재성이 묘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임묘 해가지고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리고 계묘가 좋죠. 묘진하니까. 근데 이 김진호한테는 이게 결혼운이 아니다. 자, 갑진년을 보면은 겁재가 오고 재성이 오죠. 재성이 사진 이렇게 합을 해가 옵니다. 그리고 이 사주에서도 갑진은 편관 남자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온다. 그러니까 지금은 열애를 뭐 서로 사귀고 하지만은 결혼은 당장은 좀 어렵지 않느냐. 적어도 한 2년은 사귀보고 내년 동지달 이후에 늦게 하든지, 안 그러면은 2024년 갑진년에 가능성이 있다. 그런데 이 김준호 사주에 시간이 정축시라면은 재혼의 가능성이 있지만은 이렇게 유축해 가지고 만약에 다른 시간이면은 김준호는 재혼하기가 좀 어렵지 않느냐, 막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지켜볼 일입니다. 자, 끝으로 아다세 방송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여러분도 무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